겜생 친구들 안녕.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파이널 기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에스 원 서버에서 용병단 블랙 아크의 단장이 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시작! 단장 이름은 당연히 멋진 이름 겜생이지. <gasps> 요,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지 이름이? 겜생으로 시작해보자.
暦にせんひゃくじゅうねん、空から降りてきた炎は地上のすべての文明を消し去る狂死曲だった。生き残った者は再建に向けて努力したが、足りない資源が原因で各地域での争いは激しくなるばかり。最も優れた技術力の持ち主だったケゲアは、絶対的な技術力の真髄が込められたファイナルギアを掲げ、大陸をすべて飲み込み、自らを帝国と称するようになった。その後、続く帝国の攻勢に怒りを燃やした者たちはアイレタ、アイクシアへの結集が火種になり、第二次帝国侵略戦争が始まった。一方、帝国所属だったブラックアーク軍団も反帝国革命に加わった。絶えなく続きそうな戦争だったが、帝国のリリアン王女が先代の女王を処断してアイレタと終戦に合意したことで、あっけなく終末を迎えた。終戦、人々の顔に笑顔を戻してくれた言葉だったが、その一方で兵士は必要とされない平和の時代という意味にもなった。こうしてブラックアーク軍団は終戦とともに解体された。しかし、まだ大陸の至る所には戦いの火種が未だくすぶっており、ブラックアークの戦争はまだ終わっていない。過去の栄光を取り戻すために。
오, 이렇게 된 이야기군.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니까 백수가 된 거야 전부 다. <laughs> 하지만 다시 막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라고 보면 되나 대충? 자, 뭐 가보자. 에이, 안돼 그건. 마저 보고 가자. 더빙이 없다고? 없다고? 진짜 없다고? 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한마디 더빙 있어? 이래갖고 되겠어 이거? 시작부터 별로야 아주 그냥. 자, 전투 시작하자. 거의 도착한 건가? 베로니카 잘 들려? 수신 양호 통신 상태 이상무. 그저 적군인데 뭐 그렇게 대단하겠어. 스킵하자. 전투를 빨리 들어가야지. 그렇지. 그래. 이 로봇 전투 컨트롤하면서 탕탕탕탕탕탕탕탕. 그래 그래. 하지만 오토로 바로 돌릴 수 있어? 일 다시 삼 클리어 시 자동 전투 오픈. 오케이 좋아. 거기 누구냐? 여긴 이블린 적군 발견. 이런 것도 스킵해주고.
전투를 하자. 먼저 요걸, 요게 공격 버튼 이렇게 으쌰 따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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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콩 탕탕탕탕탕탕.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였나? 뭐가 있었는데? 뭐 알려주겠지. 까먹었어. 십이 디 때도 많이는 안 해갖고 드래그해서 공격 방향 바꾸기 이렇게 으쌰 움직이면서 어 리로드 자자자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움직이면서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 있어. 탕탕탕탕탕탕 요런 거. 그다음에 재장전도 내가 할 수 있나? 할 수 있어. 그렇지. 그 다음에 스킬 시전. 그렇지. 이게 중요하지. 죽어 무쌍나무. 아니 안 죽었어. <laughs> 민망하게 좀 죽어주지 그랬어. 이렇게 스킬도 쓸 수 있다는 거. 고유 스킬이겠지 이 캐릭터에. 흑, 이렇게 끝난 건가? <laughs> 스킵하자. 미션 클리어. 자, 다음 목표 들어와. 얘는 그래 말이 없는 아이야. 참 과묵한 아이야. 피엔 이십육 이리시스. 점점점점. 여기가 좋겠군. 이 허접한 녀석들은 네가 충분히 상대할 수 있어. 점점점점. <laughs> 별거 아니니 긴장하지 말고 평소처럼만 하면 돼. 점점점점. 그래 이런 캐릭터지. 쟤는 과묵한 캐릭터. 가자. 둘이 곧 싸울 거야. 이번에는 내가 얘를 쓰네. 그치 그치. 얘는 근접이라고 기억이 나는데. 자, 이, 죽방 죽방 찌르기 죽방 죽방 이런 거. 오호호호. <laughs> 스킬 한번 써보자. 어 많아. 적들 많아. 스킬 쓰자. 이렇게 쓰면은 이야 이런 스킬. 끝났나? 점점점점 스킵해. 말을 하기 싫은 거야 뭐야 이거. 왜 말을 안 해. 이렇게 둘이 만나서 이제 맞짱 뜨는 건가? 같이 싸우는 거였나? 탕탕탕탕탕탕탕탕 탕탕탕탕탕탕탕탕. 보스가 나올 듯. 피엔 이십육 이리시스. 누가 이길까? 물론 내가 이겨야지. 탕탕탕탕탕. 이게 회피가 있지 않았나? 대시하는 거? 타닥. 탕탕탕탕탕탕탕탕탕. 스킬 한번 써야지. 여기서 스킬. 그렇지, 딱 걸렸어. 나의 함정에 걸렸어. 죽어. 아, 피가 많네 아직. 이 대시가 뭐 있었는데? 이거였나? 아니야. 이거 이거? 에이, 모르겠다. 그냥 그냥 떼티. 탕탕탕탕탕탕탕. 맞짱 뜨자. 아, 되게 약하네. 애가 약했었네. 아, 그러네. 아, 괜히 쫄았잖아. 죽어 이놈아. 이렇게 전력차가 심하게 날 때는 그냥 제자리 서서 두드려 패면 되지. 휴, 이겼다. 이겼으니 스킵. <laughs> 이게 막 완전 망가졌어. 점점점점. 역시나 그래도 말을 안 해. 두드려 맞으면 말 좀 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마디 말을 못하는 듯. 아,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내가. 말을 원래 못하는 것 같아. 이리시스와의 전투가 끝나고 이십 분 후 이동기지 안. 나 왔어. 에이, 피곤해 죽겠다. 분명 적군만 잡으면 됐는데 어쩌다 그런 녀석을 만났지. 어, 그렇군. 격납고에서 메카닉의 장비 정비 및 개조를 진행해보자. 격납고 들어가서 여기 보면 뭐 로비, 출전, 파일럿, 격납고 소환 제작. 소환을 빨리 가야지. 정비 먼저 하나? 여기 들어가서 파츠별로. 이야, 이거 딱 봐도 더 좋아 보이네. 이건 N등급이고 이건 R등급. 등급이 있다는 거. 공격력 차이 봐라 이거. 그리고 초당 발사량 이런 거, 관통력 이런 것들이 나와 있네. 교체하자.
당연히 세졌겠지. 잘 교체되었습니다. 이제 일 다시 일 들어가는 거네. 문제가 없으면 시작하라고? 아, 문제 있는데? 소환을 해보고 싶은데? 안 돼? 아, 이 다시 이에 또 소환이 오픈이 되는구나. 일단은 달려야겠다. 일 다시 십까지 있고 그러면 곤란한데? 피곤한데 이거 나. 자, 가자. 스토리는 각자 보고. 탕탕탕탕탕탕탕탕. 아, 오토가 오픈됐을 거야. 아, 아, 아직 아니야. 일 다시 삼이었지. 스킬 한번 써볼까? 아, 요거는 이제 이런 거는 약간 필요한 전투야. 저런 잡몹들 내가 굳이 손수 잡아야겠어 이거? 아이, 귀찮네 이거. 그냥 잡어 그냥. 어, 되게 약하다 애들이. 이 뭐야 이게. 컨트롤할 필요가 없었어 애초에. 뭐야 이거. 괜히 힘만 뺐잖아. 아무튼 요렇게 간단하게도 깰 수 있다는 거. 초반부는 획득 아이템들 요런 것들, 여러가지 부품들이랑 돈이랑 뭐 요런 거. 자, 이제 격납고에서 착용을 해야지. 들어가서 여기 보면 내구도, 방어, 공격, 회피력, 치명타. 그러니까 저런 것들을 잘 조합을 해갖고 이 능력치 어느 쪽으로 키우느냐 그런 게 되겠지? 이번에는 체스트, 몸통 바꾸자.
これでいいですね。してみましょう。
좋아 좋아. <gasps> 차이가 엄청나네 이게. 무조건 고급 등급을 이것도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이야, 이게 참 스알 스스알 가면은 또 엄청나게 좋아질 거 아니야 성능이. 그렇군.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게. 모양이 왜 얘 왜 이 모양 됐어? 바퀴가 하나짜리가 됐네? 이런, 이게 구려졌어. 외형은. 외형은 별론데? 음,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캐릭터의 등급도 있고 여기 보면은 스알이라고 돼 있지. 얘가 뭐하는 캐릭터인가? 이블린 편성이 완료됐고 리더로 선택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자리도 있고. 얘로 이렇게 못함? 아직은 안 되는 듯. 뒤로 나가서 메인 화면 한번 구경해보자. 사전 예약 보상 이거 수령해야지. 그리고 사전 예약 보상도 차근차근 주네. 스테이지를 깨야만 주는 그런 거야? 그래, 일단 받자. 고급 파일럿 소환권 좋아. <laughs> 이거 이거는 근데 이거 뭐야, 진행을 해야 되잖아. 사전 예약 보상 요걸 또 누르면은 아, 이게 이거구나. 이걸 주고 일 다시 삼 음, 삼 정도까지만 있나 보다. 요걸 보니까. 그래? 그렇다면 좀 더 해보지. 이 바뀐 파츠들로 진행되는 전투를 보여줘야지. 자, 탕탕탕탕탕. <gasps> 공속이 좀 더 빨라진 느낌인데? 왜지 이거는? 그리고 바퀴 봐 저거. <laughs> 약간 외형은 구려졌지만 뭔가 강해졌겠지 당연히. 등급 차이가 있는데. 자, 이렇게. 아, 이게 저런 거는 피해줘야지. 밑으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렇게 피해주고. 그냥 제자리 공격 가능? 가능. 음, 음, 너무 쉬워. 초반부터 좀 컨트롤 야, 약간은 하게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는 그리고 딱 보니까 이 저격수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내 영웅들 중에서도 무기들 중에서도 저런 저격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한타 한타 세게 날리는. 근데 공속이 너무 느리다 저격수 보니까. 우리 캐릭터들은 저렇게 안 구리겠지? 스토리가 나오나? 아이, 이블린 너도 여기 온 거야? 응, 저쪽에서 지원군으로 보내서 왔어. 새로운 적이 있어? 응, 그래서 나도 도와주러 온 거야. 에이, 나 혼자서도 처리할 수 있다고. 이제 나오는구나. 팀, 팀플레이. 좋아 좋아, 알았어. 파일럿을 교체하면은 이렇게 요걸 누르고 요걸 눌러서 교체라는 거고. 그러면 아, 그래 그래, 같이 전투는 하지만 이제 컨트롤 내가 하는 거지. 이해 이해 죽방. 얘는 창방패병이라고 해야 되나? 으샤 으샤. 힘이 되게 좋아 보여. 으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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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샤. 밀고 나가. 그렇지, 탱딜 조합이 갖춰진 거지 지금은. 넷까지 하면 어떻게 탱 딜딜 힐 그렇게 되나? 탱 딜딜 보조 그렇게? 어떻게 딜딜딜딜 넣어도 되겠지?
가자. 스킬. 얘 스킬은 한 곳으로 모으는 스킬이네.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얘가 체인지해서 얘도 스킬을 쓰면 되겠지? 광역 스킬을 어 지금 한번 쓰게 해주나 보다. 스킬 게이지는 안 찬 것 같은데? 이렇게 둘의 combination 스킬 조합.
アイテムを見つけた。
음, 이런 거지. 이렇게 쉽게 깰 수도 있고, 다음 스테이지는 자동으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동으로 한번 돌려보자. 어떻게 되는지. 어? 새로운 캐릭터를 얻었다.
やれやれ、結局私の力が必要ということ ね。
길가다 주순 동료 방어형 레베카. 그리고 이건 뭘까?
大丈夫、もう慣れたから任せときな。
블라카크? 어... 뭐 이게 무슨 종족 그런 건가 보다. 그래서 상성이 있는 것 같아. 상성이라기보다는 뭐 팀 조합의 버프 같은 거. super rare 에스알이고 이런 이런 결국 내 힘이 필요하다는 거네. 괜찮아. 익숙하니까 맡겨두라고. 음, 이런 느낌. 훈련 개조 스킬 각성이 있고 훈련을 좀 시켜줄까?
訓練することで経験値を得、もっと強くなった。
레벨업. 체력 공격 방어 회피 크리. 특징들은 이렇게 돼 있고 막 먹어. 안 돼? 뒤로 가서 다른 애 먹여주자. 너 너도 막 먹어. 훈련. 그리고 개조 뭐 이런 것도 차근차근 오픈이 되네. <gasps> 삼 다시 영 다시 에이 원은 뭐야?
そろそろ編成メンバーの数 をこ の新しいメンバーを チームに加える準備 をしましょう。
부대 인원을 늘리라. 가보자. 격납고 들어가서 편성을 하라고. 여기다가 방금 주순 레베카를 이렇게 합류시키면 끝.
彼女をチームに手伝ってあ げようか。
어때? 참 쉽지? 그리고 정비도 해야지. 그치? 줍줍한 파츠들 해서 특화만 표시. 이렇게 아무튼 특화템이 있는 거야. 각각 캐릭터마다. 그리고 이걸 눌러서 장비 교체 뿅. 그렇지 그렇지. 다른 것도 특화만 표시해서 이렇게 교체해주고. 만약에 특화만 표시가 아니라면은 얘도 이걸 이런 걸 뭐 달 수 있어? 응, 달 수는 있어. 그냥 막 달 수도 있네. 이렇게. 응, 그러네. <gasps> 아니 요상하게 조합해도 되잖아. 그거 내 맘이잖아 그건. 그렇군. <laughs> 좋았어. 나는 이제 이런 성능보다도 외형, 외형을 좀 더 좀 특이하게. 음, 외형보다 성능인가? 이건 스테이지를 뚫어야 되니까. 자동 편성도 있긴 있어. 하지만 사 다시 일 클리어하면은 나오는 거고. 바뀐 걸로 또 한번 전투해봐야지. 사전예약 보상 안 줌? 그렇지. 아, 이 뽑기권 빨리 뽑고 싶다.
そろ そろ 編成メンバーの数 を新しいメンバーをチームに 加える準備をし ましょう。
빨리 뽑고 싶다. 부대 인원 안 늘렸어? 어, 나타샤 얘는 또 어디서 나왔어?
任せ ればいい。
어, 얘도 껴주자. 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비도 해야겠지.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고? 다른 방식으로도 훈련 인터페이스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 이걸 누르면은 누르면은 육성을 터치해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뭐 그런 거. 육성과 교체가 있고, 육성 누르면은 아, 이 화면으로 빠르게 너도 레벨업 좀 해주고, 그 다음에 파츠 변경해줘야겠지?
訓練経験
교체? 안 돼? 아, 이게 더 귀찮은데? 이번에는 파츠. 그렇지. 장비가 없어. <laughs> 특화된 게 없어. 그럼 전체를 쫙 불러서 위에 게 여기 얼굴 표시가 있는 거는 착용한 장비고, 착용하지 않은 장비가 위에 나오고, 요 파란 걸로 당연히 바뀌어줘야겠지? 더 센 걸로. 요것도 이렇게. 그러니까 특화는 아니지만 음, 더 높은 거. 능력치가 훨씬 넘사벽이니까 무조건 교체를 해줘야지. 넘사벽인 이유가 이 레벨. 레벨이 아니라 랭크네. 랭크가 이게 일에서 십 차이가 많이 나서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네. 저 랭크도 확인해보고 보스 한번 두드려 패보자. 그리고 최소한 소환까지는 해봐야지. 그렇지, 이렇게. 이야, 얘 누구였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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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アイテムを見つけた。
오토야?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인지 해주고. 이야, 얘는 뭐야? 약간 느리긴 한데 뭔가 중장비 느낌이 나. 파워는 강력할 것 같아. 근데 비슷한데 아까 걔랑? 처음 쓴 애랑? 재밌는 거는 얘다. 얘 몸빵.
으샤! 으샤! 그리고 자동으로 돌리면 될 것 같아. 어이, 거기 서봐. 스킨 몰서 스킵할 거야. 오토로 한번 보자. 회피 우선. 아, 이게 회피 우선이고 이게 진영 유지하는 스타일. 그렇게 되는 거구나. 아무튼 클리어. 흠, 그랬군. 뭐가 그렇긴 그래. 스킵해.
私がサボるために開発した兵器の実力を
어, 네 명이 됐어. 이번 적은 블랙 크루야. 오케이.
さっさと片付けて帰りましょう。
조종 파일럿을 교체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できるなら、 あまり前 線に
저격이 나왔네. 저격 공격 시 공격 버튼을 길게 누르면 게이지가 충전되며 게이지가 가득 차면 이게 엄청 센 공격이 될 것 같은데 눌러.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으자차. 아, 그렇군. 자차차차. 아, 금방 차네 게이지가. 뭐야 이거. 다 오래오래 채워서 더 세게 때리고 싶은데 으자차 아자차차차차 으자차차차차. 이렇게 저격도 있다는 거. 저격 파일럿의 스킬은 전방 일직선상의 적에게, 아, 관통이구나. 그렇구나. 미리 적절한 위치로 이동시킨 후에 시전해야 한다. 관통, 일직선 관통이야. 그렇구나.
分析開始。
요, 좋아 좋아.
アイテムを見つけた。
다른 파일럿의 스킬을 지속적으로 시전해서 연속 공격을 할 수 있다. 음, 뭔 얘기야? 그냥 스킬을 자주 쓰라는 거지? 이렇게. 음, 아무튼 저격은 이렇다는 거. 이번에도 길가다 주순 베로니카.
情報操作のことな ら何でも聞いていいですが、 わけのわからな いことだけ は
저격이고 얘도 블락하크. 음, 정보 조작에 대해서는 뭐든 물어봐도 되지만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건 묻지 마세요. 이상입니다. 뭐래니? <laughs> 물으라는 거야, 묻지 말라는 거야. 제작을 한번 들어가 보자.
がない装備 を分解するこ とに力 を
사용하지 않는 장비는 분해해서 활용할 수 있다. 밑에 보면 일반 제작이 있고 제작 슬롯, 장비 분해, 그다음에 전용기 개조, 음, 요런 것들 있고 분해를 하자.
どうでし ょう。
필요 없는 것들.
これはあまり 需要がないみ たいですね。
아, 요거 어 그래? 그렇지. N등급은 그냥 갈아 마셔버리자.
分解しましょう。
분해를 하면은 뭐가 나올까? 빠밤. 일반 장비 제작 부품이 나오는구나. 위쪽에 부품 종류들이 이렇게 있어. 일반 제작을 누르면은 연구실에서 이렇게 아이템들을 소모해서 파츠를 만들 수 있는 거야?
実力を上げるためには、新しい装備を作る ことが重要です。もっと早 く完成させましょう。
어, 그러네. 역시 제작이 빠질 수가 없지.
完成です。
가속해서 뿅 하고 만들면은 뭐가 나올까?
これはあ なたのものですよ。
두근두근 일반템이 나오겠지 물론. 어디 보자. R등급이 나왔네? 중량형 체스트 내구도 R등급이 나온다고? N이 아니고? 오, 그러네.
装備を作成す る特殊な 作成方法が あります。
일반 제작 외에도 위와 같이 더욱 특수한 장비를 제작하는 방식도 존재한다. 아, 더 좋은 걸 얻고 싶어.
では、こ の構造 図を使えば特 殊な装備ができます。
더 좋은 거, 완전 좋은 거. 설계도도 필요한 것 같고 이게 좋은 게 나오겠네.
早く完成させましょう。
설계도가 들어가는 거. 즉시 완료 안 돼? 에, 소모된다고? 헤헤. 과연 두둥. 무슨 등급일까? 스알 나와라. 어디 보자. 음, R등급. 그러네. 그 뭐 무조건 높은 등급이 나온 건 아니네. 전 장비 제작은 잘 못해요. 전문 엔지니어를 찾길 바래요. 아, 그래? 그래? 음, 그래. 자, 제작도 이렇게 알아봤고 다음은 창고로 이동해 방금 스테이지에서 획득한 장비 상자를 오픈합니다. 창고 시스템 구경해보자. 이렇게 방금 얻은 거 이렇게 해서 사용을 누르면은 사용을 누르면은 <gasps> 아, 장비 상자가 나온 거야? <gasps> 뭐야 이게? 거기서 나온 게 스알이야? 아, 그렇구나. 어, 이런 거였어. 오, 그렇구나. 자, 이제 편지함을 뒤질 수 있겠지? 경락고 먼저 가보자. 정비 눌러서 우선 웨폰 이렇게 눌러서 스알 등급 드디어 차는군. 차이가 요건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어, 차이가 나긴 나네. 랭크가 십이고 이제 뭔가 이제 이게 뭐야? 아, 아직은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더 세. 아무튼 세. 다른 파츠도 이렇게 파츠별로 다 이렇게 바꾼다면은 더 강해지겠지. 물론 많이 강해지겠지. 이런 식으로 활성화뿅. 아, 세트가 있나 보다. 화이트 레이븐 장비 네 개를 모두 이블린에게 장착했으니 활성화시킬 수 있다. 화이트 레이븐을. 뭘까 이게? 활성화시키면은 이야, 변신했어. 그리고 그리고 뭔데 이게? 스탯을 확인하라고? 이렇게 누르면은 화이트 레이븐 오분의 오가 됐고 이걸 누르면은 세트 옵션이 적용되는 거네. 이렇게. 아, 아하. 세트템. 세트템이라는 거지. 좋아 좋아.
この新しいメンバーをチーム に加える準備をしましょう。
새로운 부대원. 이번에는 베로니카.
努 力はしますが、あまり期待しないでくださいね。
너도 이렇게 편지 한번 확인해보자. 이런 아이템들 좋아 좋아. 뭔지는 모르겠어. 아무튼 뭐 어딘가 좋은데 쓰이겠지. 이 다시 이 들어가서 방금 활성화시킨 세트템
しょうがない。
써보자.
私がサボるために開発した兵器の実力、あの運が悪い奴らに味わわせてあげるしかない。
이야, 이거 완전 멋있는데? 가자. 얘를 한번 컨트롤 해보겠어.
さっさと 片付けて 帰りましょう。
다른 애들도 멋있어 멋있어. 이렇게 눌러서 얘를 하라고?
見てのよ。
연속 사격. 누구야?
でも
아니, 왼쪽, 저 왼쪽 끝에 있는 게 나야. 얘는 뭐야? 얘는 포탄을 던지네. 어떻게? 아, 이렇게 조절해서 던질 수 있어. 이야. 아, 얘 말고 아까 얘, 얘야? 얘로 변신해서. 그렇지. 얘는 어떻게 쏘나? 칼질이야? 칼질이네. 근접 칼질. 예, 예. <laughs> 오토로 돌려보자. 어, 이게 로보트들 수집하고 조합하고 제작하는 재미가 있겠네. 이번에 주특기가 폭격인 파일럿. 얘가 폭격이라는 거지. 스킬을 사용하면 지정 위치에 범위 공격이 가능. 가자!
こんにちは。
죽어! 되게 넓다, 범위가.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오토로 돌리자. 결국엔 이제 오토로 많이 돌리겠네.
アイテムを見つけた。
가볍게 클리어. 드디어 뽑기인가? 뽑기까지 일단 해보고.
ああ、ああ、やっと休憩できるわね。
가자, 뽑기. 이번에도 주순 캐릭터 크리스티나 폭격 캐릭터.
あ、団長、も う他人じゃないんだから。
확인 전까지 무한소환 가능 무료? 이거네. 가자. 과연
あら、こんにちは。
요게 스스알인데 이 스스알 개수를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다시 해.
神 々しい魔女。
무제한이라니까 스스알 열 개 나올 때까지.
あの子たちと一緒に 直
음, 무조건 정해져 있는 건가? 내가 얻고 싶은 캐릭터를 해야 되나? 음, 다시 해, 그냥 다시 해. 음, 이게. 아, 이게 개수는 정해져 있는 듯. 요런 거 하나, 요런 거 두 개, 요런 거 네 개, 뭐 이렇게 나오는데 비율이?
다시. 자, 아 그러네. 아 그렇구나. 그냥 이 노란 거가 스스알, 내가 얻고 싶은 스스알을 골라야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계속 똑같다는 거. 과연 두둥. 얘는 뭐 하는 애일까? 그러면 이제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그냥 하자. 그냥 저장하자. 확인하고 하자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이게 뽑는 거야 뭐야? 내 거가 된 거야 뭐야? 확인 누르면 이제 된 거지. 된 거야? 나온 거야? 파일럿 들어가 보면 알겠지. 파일럿 들어가 보면은 스스알이, 아 그렇구나. 아까 뽑은 게 나한테 온 거고 지금 이 캐릭터들을 앞으로는 조합해서 쓴다는 거지. 그렇구나. 그래 그래. 여기까지.